자, RenderMonkey를 사용을 해서 실제로 감마 correction을 구현을 해봅시다. 아, 너무 간단한 거니까 아주 짧게 끝날 거예요. 자, add default effect에서 textured bump, foam 뭐 뭐든 상관없는데 bump normal mapping이 되는 것까지 한번 봅시다. 네, 요걸 사용을 할 거고요. 당연히 모델은 저는 teapot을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teapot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열어봅시다. 코드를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는 읽어드린 텍스처를 조작하고 다시 한번 감마 decode를 하고 다시 감마 encode를 하는 두 가지의 과정을 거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FV base color는 파워 2.2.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감마 인코딩이 된 거죠. 아, 감마 인코딩 된 데이터 감마 decoding이 된 거죠. 자, 그리고 요 값이 최종적으로 우리가 final 값이니까 float 4 final은 이런 식으로 해서 최종 final 값을 만들어 놓고 이 final 값을 어떻게 한다고요? 파워 final은 파워 2.2분의 1 해서 final을 출력을 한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을 잘 보세요. 과연 이 코드를 적용을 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 적용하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명암의 단계가 확 바뀌게 되죠. 예, 사실 근데 이게 정상이에요. 예, 이렇게 렌더링 되는 것이 훨씬 더 현실 세계에 가까운, 즉 물리 세계에 가까운 렌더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혹자에 따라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엔진에 따라서는 감마 인코딩이라든가 감마 decoding 같은 경우는 감마 space를 쓰는 거, 그리고 혹은 linear space를 쓰는 거, 예, 렌더링 할 때 부하가 생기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조금 편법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파워라는 거죠. disassembly 코드를 한번 열어보면 자, 이것이 실제 우리가 연산에 사용되는 코드들이에요. 네. 아, 봅시다. 44 instruction, 텍스처 2번, 그리고 total 46 instruction이, 네, instruction은 명령어라는 뜻입니다. 네, 46개의 instruction이 사용이 되었다라고 되어져 있죠. 요것을 살짝 편법을 쓰면요, 요런 짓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2.2 제곱이라는 건 그냥 2제곱 아니에요? 얼추 비슷하죠. 그죠? 그렇다라면 2제곱이면 그냥 이래도 되지 않아요? 응? 자기 자신을 두 번 곱하면 되지 않나? 그쵸? 그래서 사실은 얼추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자, 이것까지만 해놓고 그럼 다시 얘도 2.0으로 해서, 그죠? 2.0으로 해서 한번, 아, 이걸 아예 그냥 이렇게 버리는 건 어때요? SQRT. 네. 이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00을 실행을 띵 해보면, 네, 차이점 거의 없어요. 사람 눈으로는 확인이 안 돼요. 하지만 instruction count는 아까 46에서 어때요? 37로 9개, 거의 한 10개 가까이가 줄었죠. 훨씬 더 간단하게 바뀌었죠. 네, 이건 일종의 shader에서 고속화를, 즉 shader 최적화죠. 네, 최적화를 사용하는 일종의 테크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사용할 만한 테크닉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제곱 자체를 2.2라고 하는 어떤 거의 2.2와 2가 거의 비슷한 값이다 라는 가정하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테크닉이라고 볼 수 있죠. 아무튼 그래서 요 두 부분의 코드만 우리가 추가를 해주게 되면 언제든지 감마 space 연산을 linear space 연산으로 바꿀 수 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